풀 버전 화장실과 침상 가능한 멀티시트를 포함한 이 스타리아 캠핑카의 가격은, 안녕하세요, 휘투어스입니다. 오늘 또 차 한대 소개시켜 주려고 왔는데, 오늘 네, 힐링데이 캠핑카 방문했고요. 힐링데이 캠핑카를 방문한 이유는 뭐냐면, 요즘에 스타리아, 스타렉스를 캠핑카로 만듦에 있어서 가장 핫한 게 무엇일까요? 네, 바로 샤워실이죠. 샤워실 하면은 이곳 힐링데이 캠핑카가 원조잖아요. 뭐 물론 요즘에는 다양하게 많이 나오고 있지만, 뭐 다들 아시다시피 샤워실이 들어갔다 하면은 이천만 원이 훌쩍 넘어서 삼천에 가까운 그런 가격에 캠핑카들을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데, 네, 오늘 제가 여기 소개시켜 드리는 차량은 정말 딱 필요한 것만 딱 넣었는데 샤워실이 있음에도 천오백만 원, 샤워실 있고 오 인승, 육 인승의 전기시설, 네, 온수기 다 포함된 거니까 그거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왔습니다. 네, 과연 어떤 모습일지 한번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소개시켜 드릴 차량은 이 차량이고요. 스타리아에 보시는 것처럼 후면 화장실이 이렇게 들어 있고요. 그리고 앞쪽에 보면은 이렇게 멀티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있을건 다있는데, 네, 천오백만 원이라는 가격에 샤워실 있는 캠핑카를 만들 수 있다는 거, 요거 하나씩 자세하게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또 필요하신 분은 이곳에 전화해서 상담 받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어, 차량 소개를 간단히 드리자면요. 어, 차량은 스타리아 십이 인승 기반이고요. 지금 현재 제가 여기 보여드리는 차량 개조에 대해서는 구 인승, 십일 인승, 십이 인승만 개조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왜 그러냐 하면요, 여기 보시면은 바닥에 있는 레일이라든가 레일 작업이 필요하기 때문에 레일이 없으면 안 돼서 레일과 네, 여기 있는 내장재들 이런 것들 때문에 이런 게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는 상태에 대해서만 구조 변경을 해가지고 천오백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다는 거 알고 예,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일 열은 그대로 십이 인승 그대로 네, 유지가 되어 있고요. 이 열은 삼 인승 멀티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침상으로 바꿔서 내부를 침상 공간으로 활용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천장이나 바닥은 순정 상태 그대로고, 저기 있는 벽장이나 후면의 화장실, 그리고 여기 뒤에 배터리함이 있는데 그렇게 해서 구성이 된다고 합니다.
안으로 들어왔고요. 기본적으로 내부 구성은 이렇게 그냥 앞부분은 순정 그 상태 그대로고요. 일 열도 그냥 십이 인승의 앞에 있는 삼 열 그대로 되어 있고, 여기 있는 바닥도 지금 바닥에 있는 순정, 순정 상태 그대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정말 뭐 바닥하고 뭐 천장하고 트리밍하고 그렇게 하면은 정말 가격이 엄청나게 올라가는데, 지금 요거는 정말 최소화 해가지고 캠핑카를 만드는 데다가 뒤에 있는 이렇게 화장실까지 있으면서도 가격이 천오백만 원이라는 거 하나씩 또 뜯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시트는 멀티 시트가 기본적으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세 명이 앉을 수 있는 멀티 시트고요. 안전벨트도 이렇게 네, 삼 점식으로 잘 달려 있고요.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총 삼 인이 탈 수 있는 멀티 시트가 이렇게 편안하게 되어 있고, 멀티 시트는 기본적으로 앞으로, 뒤로 가거나 앞으로 가거나 가능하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멀티 시트는 간단하지만 여기 목베개가 이렇게 안에 내장이 돼 있어서 이렇게 바로 올려서 쓰고, 네, 성인이 누워도 목이 어느 정도 편안한 위치에까지 올릴 수가 있고, 저는 이 방식을 좀 좋아라 하는데, 이 좋아하는 이유는 제 차는 이걸 뺐다 꼈다 해야 되는 방식인데 너무 귀찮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거 여기에 시트에서 바로 내릴 수 있어서 여기에 매립이 바로 되는 게 저는 정말 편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렇게 앉을 때도 간편하고 침상 바꿀 때도 요거 따로 어디다 두지 않아도 되니까 저는 이 방식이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멀티 시트다 보니까 여기 있는 거는 이제 침상으로 바뀌겠죠. 여기 있는 걸 올리면 이렇게, 이렇게 간단하게 침상이 완료가 되고요. 일 열을 이렇게 조금 앞으로 기울여 주면은 이렇게 등받이처럼 써서 이렇게 편안하게 일단은 앉을 수가 있고, 이쪽에도 한 명, 이쪽에도 한 명 있고, 요즘에 티비나 이런 거 너무 인터넷에서 잘 파니까 이쪽에 뭐 티비나 이런 거 달면은 편안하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요 멀티 시트는 폭이 그렇게 넓진 않지만 기본적으로 한 명이 이렇게 누워서 양옆으로 두 명이 충분히 누울 수 있고요. 길이도 지금 누웠을 때 예, 지금 머리가 주먹 두 개가 남고 발 부분도 예, 달랑말랑하죠. 그런 것으로 봤을 때는 대략 뭐 한 백구십 정도 예, 길이가 나오는 것 같아서 두 분이서 지내기에는 충분한 사이즈다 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쿠션감도 어느 정도 좋아 가지고 지금 이렇게 봤을 때 따로 뭐 깔지 않아도 누웠을 때 등이 어, 뭐 푹신한 정도는 등이 배기거나 그러진 않는 접이식 매트리스 그런 거 십 센티미터짜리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정도의 쿠션감, 어, 남자분들은 알 건데 군대에서 쓰는 그런 그 군용 매트리스보다는 조금 더 푹신한 정도? 네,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쿠션감도 있는 나름 괜찮은 멀티 시트가 적용이 돼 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지금 이렇게 멀티 시트를 써서 뒤에 화장실이 있는 경우는 여기가 전체가 이렇게 침상이고 바로 일열이기 때문에 바닥 부분은 크게 신경 쓰지 않고 순정 상태로 놓고 그냥 여기를 멀티 시트로 이렇게 침상으로 바로 하고 쓰겠다 하는 분들에게는 뭐 이 정도 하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에 저렴한 구성이지만 여기 보시는 것처럼 무시동 히터도 달려 있고요. 여기에서 무시동 히터가 이제 침대 공간으로 이쪽에서 이렇게 나오는 방향으로 하나가 있고요. 나머지는 저기 화장실 공간에 나오는 공간. 네, 그래서 무시동 히터가 있고요. 무시동 히터가 있는 것뿐만 아니라 화장실, 수면 공간 두 군데 다 따뜻하게 나오도록 그렇게 돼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이드 장이 있어서 지금 이렇게 이렇게 약간의 수납 공간을 가질 수가 있고요. 안에는 이제 내장은 그대로 순정 상태 그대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작은 공간이지만 요 안에 예, 뭔가 쑤셔 넣기 좋게 이렇게 돼 있고, 사이드장에 예, 이렇게 고무 몰딩 예, 이런 거 이제 빼놓지 않고 이렇게 작업을 하고 계시고, 네, 이런 푸시 락 버튼 이런 거 잘 돼 있습니다. 이런 마감이나 이런 부분은 예, 예전 대비 확실히 힐링데이가 <laughs> 예, 잘 하고 계시고, 마감이나 또 그런 것들 이제 요즘에는 어느 정도 기본적인 거는 다 되는 것 같고, 또 이쪽에는 예, 물펌프 스위치, 보일러 십 리터짜리가 들어가 있다고 하고요. 화장실에 있는 환풍 팬, 그리고 이거는 예, 전등 컨트롤 할 수 있는 컨트롤 패널과 전등이 작게나마 하나 두 개가 들어가 있고, 전등은 사실 조금 부족한 것 같긴 한데 어, 이거를 크게 건드리지 않는 게 기본 모토로 만들어서 저렴한 화장실 버전 캠핑카를 보급하겠다라는 일념 하에 만드셨기 때문에 전등은 이제 아무래도 충전형 전등을 조금 추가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에 이런 거를 다 뜯어내는 것 자체가 이제 공사 큰데 그런 거 없이 만들었기 때문에 예, 이 정도로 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여기 적산계나 이백이십 볼트, 십이 볼트 두 개, 유에스비, 아, 유에스비도 피디 들어간 거 삼 점 영 되는 거 넣어 놓으셨네요.
이거를 키면은 어, 오, 피디 충전되고 삼, 큐씨 삼 점 영짜리 이게 여기에 예, 따로 전원을 켤 수 있는 거, 요거를 넣어 놓으셨네요. 그리고 요거는 뭐 인버터 스위치인 것 같고요. 배터리는 이백구십칠 암페어, 삼백 암페어가 기본적으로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저렴한 버전이지만 전기가 삼백 암페어 배터리가 매립이 되어 있고, 주행 충전기 삼십 암페어, 인버터 이 킬로와트 요렇게까지는 들어가 있거든요. 거기 이거는 여기에 화장실 앞부분에 작게 배터리함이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아마 올인원 파워 뱅크로 지금 매립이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올인원이다 보니까 따로 이렇게 멀티 탭 같은 거를 빼서 쓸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네, 정말 작은 함으로 짜져 가지고 멀티시트 밑에 공간에 딱 들어가게끔 이렇게 저 아래 공간에 딱 들어가게 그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거 여기 이런 화장실 때문에 다들 난리시잖아요. 그래도 이렇게 화장실은 풀 버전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템버도어로 이렇게 닫으면은 밀폐된 공간이 되어 버려서 정말 쾌적한 화장실 공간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열면은 이쪽에 포타포티가 들어있고, 저렴이 버전이라고 뭐 냉장고, 전자레인지 이런 거 없을 것 같잖아요. 그것도 여기에 냉장고, 네, 양문형 냉장고가 달려 있고, 요 위에 무회전 전자레인지까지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 있다는 거. 약간의 내장재에 대한 그런 거, 그런 게 좀 없다 뿐이지 있을건 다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화장실 공간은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고요. 지금 이렇게 앉아 가지고 문을 닫아 보면은 힐링데이 캠핑카 화장실은 그래도 큰 편이잖아요. 여기 어깨, 어깨 많이 움직일 수 있고, 머리 공간도 예, 이쪽엔 높고 이쪽은 좀 낮지만 예, 머리 공간도 어느 정도 확보가 되고, 그리고 이쪽에 작은 도기형 수전이 달려 있고, 이렇게 위에서 앉아서 이렇게 샤워를 할 수 있는 진짜 화장실이 달려 있고요. 여기에 뒤에 있는 가전제품을 위해서 여기 커튼, 지금 커튼이 안 달려 있는데 커튼까지 포함하면은 이제 안전하게 안에서 샤워도 할 수 있고, 여기 있는 포타포티를 통해서 화장실도 쓸 수가 있고, 그래서 이렇게 화장실은 진짜 풀로 다 쓰고 싶다. 화장실이 정말 완벽하게 들어있고, 여기에 기본적인 빈 공간은 기존과 동일하게 수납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기도 수납함, 그리고 이쪽도 네, 안에 간단한 거 수납할 수 있게 되어 있고, 여기에 무시동 히터도 나온다는 거. 샤워실 부분의 바닥은 당연히 예, 배수구 네 개 되어 있고, 기존에 쓰던 바닥의 재질과 마감은 그대로 다 유지하고 있고, 여기가 살짝 올라와서 물 빠짐 문제 없게 되어 있다는 거 알고 계시고, 그리고 요 위에 전등, 트렁크 전등 두 개, 그리고 샤워실 전등 두 개, 네, 다 껐다 켰다 되고, 디밍 조절 되는 거니까 참고하셔서 이런 등도 작은 거지만 일단 포함이 돼 있다는 거 알고 계시고요. 반대쪽에 이쪽에도 꽤 깊숙한 수납 공간이 있고요. 바닥에도 이렇게 어느 정도 꽤 큰 수납함이, 그리고 여기 가장 하부는 십 리터 온수기, 저렴한 버전이라고 따뜻한 물 없이 샤워하면 안 되잖아요. 십 리터 온수기까지 다 포함되어 있는 풀 구성 화장실이 장착이 되어 있다는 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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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 <laughs> 제가 설명하면서 아무도 눈치를 못 채셨을 것 같은데 힐링데이에서 이번에 여기 있는 화장실 공간을 바꿨어요. 뭔지 보셨을까요? 바로 이쪽에 있는 거와 이쪽에 있는 것이 반대로 바뀌었습니다. 그거는 또 왜 그러냐면은 지금 이쪽에 문이 그 기존에는 이쪽에 있는 냉장고 부분이 이쪽에 있었다 보니까 문이 살짝 이쪽으로 오는 경향이 있어서 네, 이걸로 후방을 주시할 때 지금 창문 쪽이 이쪽만 보이는 경향이 있어서 이제는 정 가운데가 보여서 네, 어느 정도 운전할 때 후방 시야를 조금 더 확보할 수 있다 라는 뭐 그런 점이 장점이 된다고 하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기에 지금은 이렇게 되어 있지만 지금 다들 이쪽에 냉장고랑 전자레인지가 있어 가지고 샤워 커튼을 쳤지만 불안해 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요거는 구 인승, 뭐 십일 인승, 십이 인승만 가능해서 내장을 뜯지 않은 상태로 작업이 됐기 때문에 적용이 안 됐다고 하는데, 앞으로는 네, 이쪽에, 이쪽에 충분히 이쪽에 전자레인지랑 냉장고를 이쪽으로 나오게 해가지고 이쪽에서 전자레인지와 냉장고를 쓸 수 있게끔 지금 또 개발을 하고 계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사용자 편의성과 내부에서 네, 샤워할 때 이쪽에 대한 불안함을 없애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샤워실의 원조와 뭐 샤워실을 많이 해봤다 보니까 자유롭게 개발을 할 수 있다는 점이 또 힐링데이의 장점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창문 부분은 지금 요거는 요런 거는 요 차주가 이렇게 미리 막아 있어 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창문 부분은 이제 돈은 조금 들지만 저는 커튼으로 <laughs> 하는 거 추천드리니까 그거는 뭐 옵션 돼 있을 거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요거 네, 요 포타포티도 기본 제공사항은 일단은 아닌데 힐링데이 대표님이 또 <laughs> 인간적이다 보니까 조금 말을 잘하면은 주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휘투어스 핑계 대고 준다던데요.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마 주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밖에서 한번 보여드리자면 네, 이렇게 화장실 부분은 정말 완벽하게 되어 있고요. 청수 주입구가 있고, 청수통이 원래 이 안쪽에 많이 들어가 있었는데 요거는 다 밑에, 예, 이렇게 하부에 이렇게 있어서 하부에 이렇게 안전하게 되어 있고, 무시동 히터 배관도 안전하게 바깥으로 소음기 포함해서 들어가 있고, 청수 오수의 용량은 육십 리터 청수, 오십 리터 오수 이렇게 되어 있다고 하니까 그거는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청수와 오수가 뭐 그 정도면은 제가 실사용자 입장으로서 말하기에는 어, 한 두 분 정도는 충분히 이 박 이상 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청수와 오수가 여기 바닥에 퇴수하기 좋은 위치에 다 되어 있기 때문에 물 처리하기 힘드실 텐데 바로 여기서 레버만 돌리면은 청수 오수를 처리할 수 있다는 거, 그런 점도 신경 썼다는 거, 네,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완벽한 화장실이 되어 있고, 아까 말했듯이 정중앙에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뒤에 후방 주시하거나 뒤에 풍경 볼 때 그나마 조금은 도움이 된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어떻게 보셨나요? 정말 놀라운 구성이죠. 정말 좀 화장실 있으면 기본 이천 후반대, 이천 중반대 이런 모델만 봤을 텐데, 화장실 있는 이런 요런 화장실과 수면과 탑승까지 모두 해결한 이 캠핑카가 천오백만 원이라는 구성, 네, 요 구성을 정말 합리적으로 만나볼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구성인 것 같은데, 정말 화장실이 필요한데 너무 비싸서 부담되시는 분들에게는 이런 구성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라겠고요. 앞으로 힐링데이에서 정말 많은 버전의 캠핑카들이 나올 것 같은데, 종종 방문해 가지고 힐링데이에서 나오는 멋진 구성의 캠핑카와 저렴한 구성의 캠핑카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휘투어스였고요. 다음에 또 좋은 캠핑카, 멋진 캠핑카, 특이한 캠핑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은 나만의 캠핑카를 찾아서 만나실 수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이상입니다. 빠잉. 추가적으로 휘투어스 버전의 캠핑카를 만나보시고 싶으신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설계가 다 돼가지고 제 차를 뜯을 예정입니다. 제 차가 어떻게 변신될지는 조금씩 제가 공유를 드릴 테니까요. 제 채널과 캠핑앤합비 제이제이님 채널을 보시면은 조금씩 조금씩 앞으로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빠른 시일 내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또 노력하겠습니다.